이어서 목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수능 채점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수학은 어려웠고 국어도 난이도가 상당했습니다. 특히 올해 중상위권은 변별력이 높아져서 입시 전략 셈법이 더욱 복잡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최혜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12년 동안 열심히 한 자신에게 <laughs> 응원을 해주면서 자, 성적표를 나눠줄게요.
수능 성적표가 발표되고 본격적인 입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노력한 것에 비해서 안 나와가지고 눈이 이렇게 될 정도로 울었거든요. 근데 방금 받아보니까 그래도 2등급 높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좀 좋아요. <laughs>
이번 수능의 성패를 가른 과목은 수학 나형과 국어입니다. 어려워질수록 높아지는 표준 점수 최고점이 수학 나형은 지난해보다 10점이나 올라 149점까지 치솟았고 국어도 역대 두 번째로 높은 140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수학 나형 1등급의 경우 최대 14점 격차를 보이면서 중상위권의 변별력을 크게 높일 것으로 보입니다.
상위권과 중상위권에서 변별력에 관련된 부분이 매우 높게 나와 있는 부분이에요. 정시 지원을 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상담을 진행을 하는데 이것만한 입시 전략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입시 전문가들은 대학별 점수 반영 비율을 따져 수시 합격자 발표가 마무리되는 오는 10일부터 점수가 유리하게 적용되는 대학을 찾으라고 조언합니다. 시교육청은 등급별 지원 가능 대학을 분석한 배치표를 내일 발표하고 오는 16일부터 닷새 동안 1대1 집중 상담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최혜진입니다.
완도의 한 초등학교 등에서 발생한 집단 식중독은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보건당국이 지난달 23일 식중독 의심 증세를 보인 20여 명의 학생들로부터 가검물을 채취해서 분석한 결과 초등학생 3명과 유치원생 5명에서 노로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보건당국은 노로바이러스 추가 감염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모니터링 등 방역 조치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노로바이러스는 10월 말에서 11월 사이에 유행하기 시작해 다음해 3, 4월까지 이어지고 감염이 될 경우 복통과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지난해 정부가 30년 만에 지방자치법 개정안을 발표를 했는데 실질적인 지방분권과 재정분권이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특히 전라남도도 제2행정부지사의 신설이 가능해졌다면서 환영의 뜻을 나타냈는데요. 하지만 20대 국회에서 논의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사실상 폐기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최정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2022년까지 전남 동부권 통합청사가 들어설 부지입니다. 전남 인구 절반에 이르는 동부권 지역의 행정 수요를 통합 관리하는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전남도는 지방자치법 개정안에 따라 동부권 통합청사에 주재하는 제2행정부지사 신설도 추진해왔습니다.
제2의 행정부지사 신설로 연결될 수 있도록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지방자치법 개정안은 자치분권이라는 시대적 흐름을 반영해 지방정부의 자율성과 책임성 그리고 실질적인 주민 참여를 보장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인구 800만 명이 안 되더라도 광역단체장이 자율적으로 부단체장 한 명을 추가로 둘 수 있다는 내용으로 전남도는 도지사의 공약이라면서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모두 무산됐습니다. 정부가 30년 만에 내놓은 지방자치법 개정안이 지난 3월 국회에 발의됐지만 지금까지 제대로 된 논의조차 못했고 지난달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법안에 겨우 올랐지만 전문위원 보고서에 그쳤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20대 국회가 내년 5월 임기가 만료돼 이때까지 통과될 수 있을 가능성도 있지만 총선을 감안할 경우 법안을 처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는 이번 정기국회뿐입니다. 사실상 지방자치법 개정안은 자동 폐기되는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와 재정의 빈곤 등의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권과 국회에서 이런 문제들을 외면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적 이슈가 없음에도 정치권의 무관심과 여야 정쟁의 희생양이 된 지방자치법 개정안. 지방분권에 대한 가장 관심이 높은 현 정부에서도 선언적인 구호에 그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정민입니다.
전남도의회 예결특위가 오늘 새해 예산안을 심의하는 첫 회의를 열어서 홍보 예산과 전남 동부 통합청사 문제 등을 따졌습니다. 의원들은 경상남도 등지에서 필요성이 없다며 삭감을 한 도지사 연설집을 관행적으로 제작하고 홍보 예산도 타 시도보다 많은 이유가 뭐냐며 홍보 행정을 효율적으로 추진하라고 주문했습니다. 또 전남 동부의 통합청사가 그 취지를 살리도록 적극적인 대책을 세울 것과 장애인과 도청 공무직 등에 대한 지원도 요구했습니다. 전남 지역에서 체납한 국세액이 1,000억 원을 웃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세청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기준 전남에서 국세 2억 원 이상 체납한 개인은 모두 84명이고 체납액은 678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목포였습니다.